중앙에 야, 있네.
그저께 불장난하고 왔어.
씨.
불장난은 뭐 캠핑 갔다 온 거야? 캠핑 갔다 온 거야?
어디도 let's go.
선생님, 쌤이 책을
아니, 예, 캠핑 갔다 온 거야, 상우야?
몰라, 난 모르지.
제가 파일은 올려드리긴 했는데 다들 보셨나요? 안 오신 분들?
저, 저 오늘 오기 전 한 시간 전에 아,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자, 칠, 팔 숙제는 다 하셨나요, 여러분?
Of course.
또 아까 얘기했지만 이 권 새로 시작했으니까 일 권에 또 일 권은 제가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또 자율적으로 그 정해진 기한에 맞춰서 또 검사 받으시고.
아, 저 지금 지금 검사 맡아도 되나요?
아, 끝나고 합시다. 일단.
정해진 기한이 있- 있어요.
네, 맞춰서 하시고 이 권 할 때도 또 밀리지 않게 해야 된다는 걸 아셨죠, 여러분? 미리미리 잘 합시다. 알겠죠? 미래의 나를 위해.
알겠습니다.
과거의 나를 욕하지 않게. 칠 번부터 하겠습니다. 상훈이 키가 몇이야?
지우개.
장난입니다.
지우개, 지우개. 너 귀 막혔어.
정준호 왜 머리 왜 저러냐 쟤.
그거야. 얘 거야. 얘한테 감사해.
어디 어디 어떻게
칠 번 질문하신 분 몇 넣을까요? 몇 넣고 싶어야 한다?
선생님 광역필
마이너스 일 넣고 싶습니다.
마, 마이너스 일이 넣고 싶어야 한다. 마이너스 일이 왜? 그래야 k가 사라지니까. 그래서 마이너스 일 넣으면 실제로 다 사라지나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x 플러스 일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k 마 삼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래서 얘가 일보다 작은 한 건가 일보다 큰 서로 다른 수식이네. 근데 근이 하나 나왔어요. 마이너스 일. 일보다 작은 근이죠? 그러면 얘가 일보다 큰 근만을 가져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뭐뭐뭐 따져야 되죠? 질문하신 분?
삼. 축판.
어, 함축판 따져야 되죠? 판별식 구 마이너스 k 플러스 삼, 십이 마이너스 k가 어떻게 돼야 되죠?
영보다 커요.
영보다 커요. 등호는 붙어요, 안 붙어요?
붙지 않아요.
어.
어, 안 속습니다. 안 속습니다. 붙지 않습니다.
완속습니다.
와.
아니, 서로 다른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두
이게 이게 예의가 맞아 이게?
아우라민.
와, 진짜 서준아.
등호 안 붙어요?
안 붙어요.
아, 네. 아니고요. 축은요?
축은 일, 일보다 오른쪽에.
네, 일보다 오른쪽, 이미 오른쪽입니다. 그리고 일에서의 함수값 f라고 편하게 쓰겠습니다. 일 대입하면 k 마 팔인데 얘가 어떻게 돼야 되죠?
영보다 커요.
네. 그래서 하시면 되겠네요. 네, 구십, 십일입니다.
아휴, 연휴도 이틀 남았네.
아.
다들 이렇게 잘 해보셨나요? 다른 친구들?
네.
이렇게 오랜만에 오는 거야.
<laughs> 오랜만에 왔으니까.
니 오랜만이 맞잖아.
우리도 오랜만에 오긴 했어 그저께.
아, 너무 오고 싶었어.
뭐?
고마워.
쌤 너무 보고, 쌤 너무 보고 싶었어요 진짜.
긴 말이라도. 맞추지 마.
여자가 보고 싶다.
와우.
와 뭐야 뭐야.
와우 와우 와우.
서준이 뭐야?
서준이.
서준 이렇게 했어.
팔 번도 인수분해는 잘 되지 않았을까?
네.
저의 팁을 이용한다면.
네.
M을 없애기.
M이 사라져야 돼.
오.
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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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 위험해.
야, 구원의 경고야 저건.
어떤 게 고민이었니, 서준아?
저 이거 아니 인수분해까지는 했는데 그 뒤가 안 됐습니다.
연립이 잘 안 됐니? 아, 그래요? 팔 번도 마찬가지입니다. x에 x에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를 넣어야 m이 사라지니까 마이너스 이를 넣어보자. 이런 시도를 제일 먼저 해야 된다는 거. 그래서 시도를 해봤더니 다 사라지나요?
네.
어, 그렇죠. 그래서 인수분해를 하시면 x 플러스 이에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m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근이 하나가 마이너스 이가 이미 나오고요. 서로 다른 세 실근을 갖는데 얘가 일보다 작거나 같대요. 그럼 얘 여기에 있는 근이 나오는데 다 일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는 얘기고 이차 함수 그렸을 때 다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 뭐 잘못했나?
일보다 커야 되잖아요, 두 근이. 일보다 작거나 같은 근이 한 개니까 나머지 두 근은 일보다 커야 되는
그냥 커야 되는 거죠.
아,
거지.
그냥 커야.
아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오직 하나였네요. 아, 미안해요. 아, 이렇게 돼야 되는군요. 네. 다 일보다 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아까랑 같은 거죠? 네, 하세요. 칠 번은 제가 해드렸습니다.
아우 뭐야.
뭐, 뭐, 세 개 뭐 따져야 되는데? 뭐, 뭐더라? 어, 하시고. 음. 넘어가도 되죠?
네.
넘어갑시다. 이십삼 번 합시다.
중요하면 안 커.
뭐 네.
지워도 되죠? 어려울 게 없어요.
아니.
판별식 함수값 세 개 한 번에 또 연립하는 게 어려우시면 또 두 개 두 개씩 하시고요.
네.
어, 갑자기?
이십삼 번.
이십삼 번. 비슷한 형태들이 또 보입니다.
네.
이 비슷한 형태가 보일 때 또 여러분들이 떠올려야 하는, 여러분들이 요즘 제일 많이 하고 있는 거죠?
새로운 방정식을.
새로운 방정식을 세우는 건데요. 그 전에 아 귀찮아.
네.
다 이렇게 써져 있고, 먼저 뭐 먼저 시작할까요?
뭘, 아, 저걸 특정 값을 잡아야 됐어요.
어, 이렇게, 이렇게 세 개, 뭐 여러 개 또 같은 거 나와 있을 때 는 K 하는 게 또 국룰 코스죠?
네.
분수로 되어 있으니까 는 K 해주고, 그래서 a 세제곱 마이너스 이천이십 에이는 k의 a 플러스 칠백이십이, 나머지도 써주자. K의 b 더하기 칠백이십이, c 세제곱은 이공이공 c는 k의 c 더하기 칠. 이렇게 세 개 이상 이렇게 같은 거 나올 때 는 K 해주는 게 또 국룰 코스고요. 형태가 다 비슷하네요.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떤 방정식이죠? 다들 알고 있겠죠?
네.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이천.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천이십 x는 kx 플러스 칠백이십이라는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고 요거에 근이 에이비씨다 해주는 게 요즘 제일 많이 하고 중요한 과정입니다. 넘겨서 정리해주면 x 세제곱 마이너스 이천이십 플러스 kx, 뭐식 사실 중요하지 않아요. 에이비씨 합을 구하라네요. 몇이죠?
영이요.
네, 근과 계수의 관계로 영이에요.
어, 졸려.
뭐? 쓸 거야?
응?
나 영상 찍었나?
네, 찍고 있어요.
그냥 집 앞에서 만나서 왔어. 도현이랑 나랑 그 만나서 왔어.
이게 있었지.
왜 그게 맞나?
넘어갈까요?
네.
다음도 비슷한 형태가 또 보이시죠?
네.
어떤 방정식을 만들까요?
새로운
새로운 방정식 질문하신 분? 뭐 만들까요?
저요.
네, 뭐, 뭐 새로운 방정식 뭘 만들까요?
X 세제곱 마이너스 십구 엑스 제곱
요걸 어떻게 하지?
넘겨요.
아, 넘겨요? 여기는 뭐 이렇게 쉽게 할 수 있겠죠? 아, 넘길까요? 이렇게?
안 넘겨요.
응? 뭐라 써요 여기?
B제곱 더하기 C.
다 다른데?
저희 지훈이가 불만 있습니다.
네?
저 뒤에 넘겨야 되는 거. 그냥
어?
에?
뒤에 오항 말해도 돼요?
뭐라고? 나 못 들었어.
네, 오항 말해도 돼요?
뭐라고?
옆 오른쪽
아, 우왕 말하고 싶대요.
어, 여기? 뭐, 나 뭐 써?
a제곱 플러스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x제곱.
그렇죠. 요렇게 써주면 되겠죠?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센스.
오, 뭐야?
이게 아우라맨.
어떻게? 어떻게?
나랑 약간 다르게.
왜냐면 여기는 A만 없고 여기는 B만 없고 C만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만들어주고 이건 어떻게 하면 되죠?
X 빼서
뭐 K 같은 걸로 해버리면 되겠죠?
K
그래서 정리를 해보시면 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이백칠십 마이너스 K는 영이란 방정식의 세근이 에이비씨가 되는 겁니다. 에이비씨를 구하라네. 어떻게 구하지?
좀 일단 K 먼저 보면 될 것 같아.
난 K를 먼저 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어떻게 구해요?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십팔인데.
감사합니다.
네.
뭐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어, K를 이거 이거 알죠?
네.
K인 얘를 구하시고 에이비씨가 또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네.
네. 계산은 여러분께서.
감사합니다.
어.
삼백이십 맞아. 맞아.
아니,
삼천이백.
이게 십 이거고 이게 이건가?
아, 아니 아니 아니.
이 삼백
오백 오백.
어,
삼백이십인가?
오백?
삼백칠십.
어.
오백?
아니, 삼백, 그 삼백이십인데
아니야, 됐어, 됐어, 됐어.
저기 이백칠십 마, 마이너스 K 저게 그 마이너스 에이비씨잖아요.
어, 오십 아니에요? 오, 오십 아니에요?
네.
맞습니다.
어, 네.
오, 아씨.
삼십 번.
저번에 치환하는 식으로 치환해서 이 차 방정식을 만들고 그거랑 연관지어서 했었죠? 실근의 개수가 세 개네. 그럼 어떻게 돼야 되는 거지? 치환한 방정식이 어떻게 돼야 되는 거지? 치환한 방정식의 근이 어떻길래 얘가 근이 세 개가 되는 거지?
영보다 크.
어?
하나가 중고.
요거의 근이 어떻게 되길래 돼야 돼요?
영.
하나는 영이고
영보다 크고.
하나는 양수가 돼줘야 어, 여기서 두 개, 여기서 한 개 이렇게 해서 세 개가 되는 거죠?
네.
네, 영 넣으세요. 영 넣으면 m제곱 빼기 m 빼기 육은 영. m이 삼이랑 마이가 되네요. 둘 중에 뭐 고를까요? 질문하신 분? 뭐 고를까요?
삼 고르는
삼? 왜?
지우개가 삼 해가지고.
와,
와.
개문제야.
아.
합, 합이 영보다 큰
네, 감사합니다. 여기 양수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 네. 뭐 구하는 거지? 알아서 계산 계산 뭐 하시고요.
실근의 제곱이 아닌가?
아, 요거의 근이 알파 베타면 요거의 근은 뭐예요?
저 풀마루트 알파 풀마루트.
네, 풀마루트 알파랑 풀마루트 베타가 되니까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뭐가 나오겠죠?
네.
삼십 번? 삼십 번 질문이 누구지?
삼십 번이요?
누구세요? 어, 그래요? 삼십일 번도 마찬가지 아닐까? 치환했을 때 근이 어떻게 돼야 된다는 거야?
영보다 작고 는 영.
어, 하나는 영이고 하나는 음수가 돼야 된다는 얘기죠?
네.
음.
안 해도 되지?
그래서
할까요?
진우야.
삼십일 번.
진우 질문 아니지?
삼십일 번 제가 할까요?
응?
나 넘겨서.
새끼
이거 된다네.
경우의 수.
넘어가겠습니다. 삼십사, 이 번. 질문하신 분? 질문하신 분? 여보세요?
뭐야, 왜 없어?
질문한 사람.
질문 사람 사라졌다.
너 아니었어?
아닌데. 왜? 진짜 뭐야?
여보세요? 누구세요?
진우 아니야, 진우?
어.
아니, 진우 숙제 안 했잖아.
진우야. 아.
아, 너무 뭐라 했나? 질문한 사람? 뭐, 어, 왜요?
어, 없는 것 같은데요?
어?
어 뭐야, 누구야?
잘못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귀신이다.
일단 난 아니야.
어떻게 시작해요? x제곱으로 또 나누고 상방방정식 했나요, 다들?
예, 예,
네.
별 어려운 계산이 없어요.
예, 예.
왜 안 나오지?
진짜 이거 이거 자, 이거 잘못 맺힌 건가?
진짜 누구야?
한참 아니야, 한참.
아니 누구야?
x제곱으로 묶으시고
누구냐?
x제곱 뭘 치환하는 거죠?
주황이
뭘 치환하는 거죠?
X.
X 플러스.
이렇게 보시면 x 플러스 x분의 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래서 양 끝에 있는 애는 x 플러스 x분의 이의 제곱 팔 x 플러스 x분의 이 해주고 여기서 사가 나와요. 그래서 사를 빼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x제곱에 x 플러스 x분의 일 인수분해 쉽게 되죠? 그 다음에 x를 하나씩 분배하시면 됩니다.
근데 왜 X?
실근은 여기서 나오겠네요. 아, 이라고요? 아, 미안해요. 어, 네. 실근은 여기서 나오니까 여기서 근과 계수의 관계를 하시고요. 사십오인가요? 맞아요?
네.
제 풀이 베껴가지 마시고 또 여러분들 직접 해보세요. 알겠죠?
네.
지워도 되죠?
아니요. 왜요? 왜 알까지?
일단 쓰고 다시 하실 거예요?
네.
다시 하실 거예요?
네.
또 앞에 있는 애는?
당연하죠.
네?
다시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형 구부터 하겠습니다.
근데 그 뭐지?
네.
일, 일대일 똑같이 하려면 오늘까지 안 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오늘 일대일 왜?